안녕하세요. 족부정형외과전문의 김지범이 들려드리는 발에 관한 톡톡 시간입니다. 오늘은 발가락의 힘줄 손상의 수술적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발가락의 힘줄은 굴곡건과 신전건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굴곡건이라는 거는 발가락의 바닥 쪽에 위치하면서 발가락을 아래쪽으로 내리는 힘줄입니다. 그래서 내림 힘줄이라고도 하고요. 신전건이라고 하는 거는 발가락의 등 쪽에 위치해서 발가락을 올려주는 힘줄입니다. 그래서 올림 힘줄이라고 그래요. 그림을 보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하면 발가락의 등 쪽에 있는 것은 신전건, 올림 힘줄, 발가락의 바닥 쪽에 있는 건 굴곡건, 내림 힘줄입니다. 저희가 발가락이 어디에 부딪히거나 다칠 때 발가락이 아래로 내려가거나 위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아래로 내려갈 때에는 요 신전건이 아래쪽으로 확 꺾이기 때문에 신전건이 다치게 되고요. 발가락을 위로 올라가게 되는 요 굴곡건이 확 꺾이기 때문에 굴곡건이 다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그림을 통해서 확인을 하면 발가락이 과도하게 올라가게 되면 굴곡건이 다치고 발가락이 과도하게 아래로 내리게 되면 신전건이 다치게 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환자는 발가락의 올림 힘줄 손상, 즉 신전건 손상 환자입니다. 환자는 수술 전 상태를 보면 네 번째 발가락이 아래로 처져 있고 발가락이 움직이는 동영상을 봤을 때 발가락을 위로 올리세요 이야기를 해도 네 번째 발가락의 끝마디가 올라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발가락의 신전건, 즉 올림 힘줄이 완전히 터져서 올라가지 않는 상태였죠. 젊은 여성 환자였기 때문에 이러한 발가락의 모습을 볼 수가 없어서 수술을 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수술 후 이 개월째 환자의 발가락 움직임을 보면 이 똑같은 발가락, 네 번째 발가락인데요. 발가락이 잘 올라가면서 아래로 내리는 힘에도 견디는 게 확인이 됩니다. 발가락이 잘 올라가죠. 자, 그래서 환자는 수술 후 이 개월째 발가락이 완전히 올라가고 아래로 내리는 힘에도 잘 견뎌서 어, 환자가 수술이 성공적으로 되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환자는 이십 대 여성이었고요. 발가락을 침대 모서리에서 부딪혔을 때 발가락이 아래로 꺾이면서 발가락의 올림 힘줄, 신전건이 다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환자의 발가락의 모습을 보면 네 번째 발가락이 안 다친 쪽을 보면 세 번째와 다섯 번째 발가락과 높이가 맞아요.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이쪽에 힘줄이 다 유지가 되고 있잖아요. 그럼 힘을 빼고 있으면 다 똑같이 올려지니까 세 번째랑 다섯 번째 발가락의 높이와 똑같이 네 번째가 있는 거죠. 근데 다쳐서 얘 올리는 힘줄이 끊어지게 되면 힘을 빼고 있어도 얘가 툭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되는 거예요. 옆에서 봤을 때 좀 더 잘 보여서 옆에서 찍었는데 이렇게 네 번째 발가락이 아래로 툭 떨어져 있는 양상이 보입니다. 혹시라도 뼈가 다쳤을까 해서 엑스레이를 찍어봤더니 뼈는 정상이었고 초음파를 봤더니 역시 발가락의 올림 힘줄이 터져 있는 양상이 보였습니다. 즉 신전건 파열 환자인 거죠. 올림 힘줄 파열 환자입니다.
그래서 발가락을 움직여 보세요 라고 했더니 아까 보여드린 동영상인데 네 번째 발가락의 끝마디가 올라가지 않고 이렇게 처져 있는 게 확인이 되죠. 그래서 이 환자는 누가 봐도 발가락의 신전건 손상이지만 항상 뼈의 손상이 동반되어 있을 수 있으니 엑스레이는 반드시 확인이 필요하고요. 환자가 젊은 여성 환자인데 이렇게 발가락이 움직이지 않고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해서 수술을 해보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런 발가락 힘줄 수술은 어떻게 하냐? 먼저 힘줄은 끊어지고 난 다음에 오래 기다리면 그게 힘줄이 계속 말려 올라갑니다. 근육이랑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래서 힘줄 수술은 시기가 빠를수록 좋습니다. 힘줄 수술의 방법은 먼저 끊어진 힘줄을 확인을 하고요. 발가락을 완전히 핀 상태에서 핀으로 고정을 해요. 그 다음에 끊어진 힘줄을 실로 재건을 합니다. 이렇게 재건된 상태에서 핀을, 핀이 꽂혀진 발가락을 위아래로 움직였을 때 재건한 힘줄이 단단하게 잘 버텨주는 걸 확인을 하고 이제 피부를 봉합을 합니다. 이렇게 핀으로 고정하는 이유는 뭐냐면 요 힘줄이 꼬맸잖아요, 저희가. 근데 발가락이 막 이렇게 움직이면 그 끊어진 힘줄을 실로 꼬매는데 그 실이 버텨주질 못합니다. 그래서 힘줄이 낫는 최소기간 사 주 동안은 핀을 꼽아놔서 발가락을 움직이지 않게 안정적으로 만들어서 힘줄이 잘 낫게 해주는 거죠. 어, 이러한 발가락 힘줄 파열 환자의 수술은 다음과 같이 진행이 되는데요. 첫 일 박 이 일은 입원을 합니다. 최소 일 박 이 일은 입원하는 거고요. 마취는 발가락만 마취하고 수술하는 시간은 삼십 분이면 됩니다. 수술 후 하루 동안 통증 조절하고 다음날 퇴원하고요. 핀은 밖에 빼놔요. 아까 제가 핀을 박아 놓는다고 했는데 밖에 빼놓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밖에 빼놔야 외래에서 바로 보고 그냥 뽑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 주 정도 거치한 다음에 사 주 후에 외래에서 바로 제거해요. 수술 후 이제 이걸 수술 저, 직후고 수술 후 사 주째를 보면 이제 아무런 상처 없이 핀만 쓱 뽑은 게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수술 후 이 개월째에 환자는 건강한 발걸음을 회복을 했고 네 번째 발가락 잘 들어 올려주면서 아래로 내리는 힘에도 잘 버티는 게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수술 후 팔 주차에 환자는 건강한 걸음 회복했고 들어 올리는 힘도 돌아와서 아, 이 힘줄 수술이 성공했구나 라고 말, 어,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어, 정리해 보겠습니다. 발가락의 힘줄 손상은 발가락이 과도하게 올라가거나 내려갈 때 뼈의 손상 없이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발가락 힘줄 손상으로 인해서 발가락의 움직임이 제한이 된다면 수술적 치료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발가락의 힘줄 부위를 확인하고 찢어진 부위를 꼬맨 다음에 핀을 삽입하는 것이 이 수술의 순서입니다. 어, 이러한 수술은 발가락만 마취하거나 발과 발목만 마취하면 되고요. 일 박 이 일 정도 입원을 하고 사 주간 핀 삽입을 한 상태에서 외래에서 그냥 뽑습니다. 팔 주차에 일상에 복귀해요.
어, 발가락을 다쳤는데 발가락이 움직이지 않으면 꼭 골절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어, 발가락의 힘줄 손상도 분명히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환자들도 잘 살펴보고 적극적으로 치료해서 건강한 발걸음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건강한 발걸음 행복한 백세 인생, 발에 관한 톡톡이 함께합니다. 네, 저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을 했고요. 다수의 티비 프로그램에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이 동영상은 제가 저의 경험과 그리고 저의 지식을 환자분들에게 직접적으로 전달하고자 제가 직접 제작하였습니다. 네이버 족부김지범 블로그에 오시면 더 많은 정보와 질문이 가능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